속눈썹이 다 눈을 찔러가지고 눈이 아픈 상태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안검내반이라는 수술을 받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오늘도 후기를 쪄드리려고 또 부랴부랴 이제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안검내반은 제가 원래 선천적으로 좀 가지고 있던 그런 질환 같은 거예요. 속눈썹이 원래 보통 사람 같으면 이렇게 바깥으로 향해서 나는데 저는 이게 속눈썹이 눈알을 향해서, 눈알이 이렇게 해서 눈알을 향해 이렇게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모르고 지내다가 보통 이게 한 여섯 살쯤에 수술을 하는데 엄마도 몰랐고 저도 모르고 지내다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안과를 가게 됩니다. 안과를 갔더니 이제 거기서 이미 시력은 좀 낮게 나왔어. 시력은 좀 낮게 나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아, 이 아이는 이게 속눈썹이 이렇게 안 나고 이렇게 나기 때문에 좀 쪽집게로 뽑아줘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미 시력은 나빠졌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제가 이때까지 계속 쪽집게로 뽑으면서 눈을 계속 찌르니까 이게 속눈썹을 가만히 놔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사-, 살다가 이제 제가 이번에 외국도 나가게 되어가지고 미리 수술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받아두자 해가지고 쌍수를 할 때 같이 받으려고 했어요. 근데 거기서 실장 언니가
아, 굳이 여기서 비싸게 주고 받을 필요 없다. 여기 말고 안과에 가면은 좀 더 저렴하게 보험을 적용해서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또 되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좋더라고. 그래서 울산에 내려와가지고 겁나 또 이제 막 다녔어요, 안과를. 근데 요즘에 안과에서 좀 수술을 잘 안 해주려고 하고 할 수 있는 사람도 좀 나이가 많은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 저는 안검내반 못해요. 대표 원장님한테 가보세요. 대표 원장님은 보시더니 아, 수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막 약간 조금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성형외과도 봤어요. 겁나 검색하다가 아, 그래도 울산에 안검내반 성형수술하는 성형외과가 좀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블로그를 보고 제가 가-, 직접 갔는데 저희 안검내반 수술은 안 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수술을 해야지 그나마 제가 조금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안 하고 가면은 그 거기서도 계속 쪽집게를 뽑아야 되고 이제 심지어 노화로 인해서 살까지 이게 누-, 안구에 닿는 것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 꼭 수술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런 좀 강박이 좀 강했어요. <laughs> 왜, 왜 안검내반 잘 안 할까 했더니 수요가 별로 없고 수요도 별로 없는 데다가 이 수술 자체가 좀 까다로운가 봐요. 그래서 좀 잘 안 해주려는 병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해서 또 어플을 켰죠. 어플을 켜서 이제 찾다가 어, 또 이제 이번에 강남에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또 무-, 미리 문의를 드리고 당일 상담 당일 예약 가능하냐고 묻고 이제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또 금식을 하고 가야 되는데 그날따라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네 시간만 금식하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갈 때 한 일곱 시쯤인가 제가 케이티엑스역에 도착했는데 거기에 새벽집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떡만둣국을 먹고 갔어요. 근데 떡만둣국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공깃밥까지 주는데 그걸 다 먹었어요. 그리고 다 먹고 이제 케이티엑스에서 좀 자다가 깼는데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어떡하지? 나 혹시 또 이번에 수면 마취하는데 이거 소화 안 되면은 위랑 식도를 연결해서 그 괄약근이 수면 마취하면 약간 느슨해진단 말이에요. 느슨해지면 이게 음식물이 나와서 이 기도에 들어가서 그래서 이게 금식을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검색을 또 해봤어요. 검, 겁나 검색을 하니까 수면 마취 시 기본 여섯 시간은 검색해야 된다고 나와요. 근데 병원에서 네 시간만 하래요. 네 시간만 하라고 했는데 이 네 시간에는 맞긴 맞는데 내가 너무 과식을 해서 지금 소화가 안 된 상태잖아. 그래서 조마조마하게 가면서 어떡해 나 진짜 소화 안 돼서 수술 안 되면 어떡해 오늘 안 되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겁나 갔어요. 그래서 가, 가가지고 근데 다행히 병원에서 대기 시간이 있었고 또 상담을 하고도 대기 시간이 있고 세수를 하고도 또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다 소화가 잘 됐다는 사실. 휴, 살았다. 웬만하면 먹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어, 그다음에 여기는 그나마 조금 멸균이 좀 잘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수술도 좀 깨끗한 느낌이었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수술을 받고 이제 당일에 그 밥을 먹, 또 먹으러 갔습니다.
김밥으로 점심을.
밥을 먹고 카페는 안 가고 아, 그날 한강을 갔어요.
우와, 예쁘다.
한강을 제가 살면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한강이 좀 그날따라 가고 싶더라고요. 좀 가깝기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강을 가가지고 한강 구경도 하고 어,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가 한강, 어, 맨날 그 티비로만 보던 한강이구나 이러면서 이제 구경하고는 그리고 당일만에, 당일 하루치기 만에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봤는데 자꾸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이쪽 빨간색 점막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가 작은 사람은 모를 텐데 키가 큰 사람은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빨간색 점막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어떡해 나 진짜 수술 부작용 아니야? 이러고 있었는데 거기 그 병원 쪽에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붓기랑 잘 하고 계시냐고. 그래서 보였어요. 동영상으로 이렇게 그냥 봤을 때 안 보이는데 이렇게 위에서 찍으면은 이게 빨간 점막이 보인다 말씀드리니까 피부랑 근육을 밑으로 내려서 지금은 봉합을 해줘서 그래요. 실밥 제거하면 붓기가 빠지면 다시 올라올 거예요. 안에 조직들도 부어있어서 그래, 그렇다면서. 그래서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고 말, 말았죠. 그래서 지금 안연고를 발라줬는데 어, 쌍수했을 때는 이 정도로 멍이 안 들었는데 진짜 멍이 심하게 들었어요. 지금 엄청 멍이 자꾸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선글라스를 꼈고 확실히 이거 수술 받고 나니까 아 진짜 좋은 거야. 왜냐면은 그전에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속눈썹이 조금 이렇게 찌르면서 아 눈이 되게 불편하다 그런 생각이 있- 있었거든요. 근데 제 사촌 언니도 이 똑같은 수술을 했는데 사촌 언니는 그 진주에서 했다고 제가 그 병원도 이름도 알거든요. 그래서 그 병원도 제가 그 전에 발품 달 때 전화도 했는데 이제 더 이상 그 안검내반 수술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안검내반 진짜 이거는 미용 목적을 떠나서 정말 정말 필요한 수술인데 왜 이 수술을 잘 다루지 않는지 어, 조금 아, 이걸 좀 그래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특히나 이제 어린 애기들도 수술하거든요. 이건 여섯 살짜리도 수술하는데 다 대학병원에서 해요. 근데 지금 대학병원이 완전 파업에다가 난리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하려면은 진짜 진짜 엄청난 기한을 갖다 두고 삼 개월, 사 개월 수술 잡는 데만 삼, 사 개월 걸린다. 그 엄청난 인내심을 가지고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저는 지금 당장에 좀 해외를 나가야 돼서 엄청 급하게 하긴 했는데 요거 이제 보험 적용도 되고 제가 그 전에 안과에서 진단서를 뜯어갔어요. 안검내반 그 진단서를 뜯어갔는데 이 병원에서도 그 보험을 적용해주고 또 나중에 실비도 또 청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완전 좋다는 점. <laughs> 일단은 제가 붓기랑 이거 멍을 좀 빠지면 또 올려볼게요. 안녕.